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돼.
할렐루야. 2023년도 3월 24일 금요일 삶의 첫 시간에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진실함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오늘을 살아갈 힘과 능력, 지혜와 평안해 주시기를 함께 간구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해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150장 갈보리산 위에 함께 찬양합니다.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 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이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3장 29절로 39절, 마태복음 23장 29절로 39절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의 비석을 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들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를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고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까지 사역하며 가장 큰 실수는 청년 사역할 때 어느 날 새벽에 있었던 일입니다. 수련회 가서 새벽 기도를 인도하는데 제가 모르는 자매와 형제들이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너무 놀라서 그들에게 누구냐고 물어봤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 우리 형제와 자매들, 그토록 깔끔하고 정결했던 형제들이 밤새 컵라면을 먹고 자서 얼굴이 동그래지거나 떡진 머리로 나와서 누구인지 몰라보게 됐던 것입니다. 또 어떤 자매들은 화장을 지우고 나와서 메이크업 하지 않아서 눈썹이 없는 자매들, 그 자매들을 몰라봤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남자 형제와만 지냈던 저는 화장하지 않을 때와 화장할 때가 달라 보인다는 것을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화장이란 단어는 헬라어 코스메오에서 왔습니다. 이 코스메오라는 단어는 단정히 하다, 꾸미다라는 말의 뜻과 함께 사실이 아닌 것처럼 말하거나 혹은 다른 사람인 것처럼 행동한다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바리새인들의 행동에 대해서 29절에 예수님은 꾸미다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며 바리새인들의 속마음과 겉마음이 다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악하지만 선하고 의로운 척하고 있는 이들에 대하여 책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꾸미는 삶이 아니라 진실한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자신들이 저지른 죄를 감추기 위하여 혹은 자신들의 신분 속에서 온전하지 않는 삶을 가리기 위하여 의로운 행동을 하고 있다는 화장과 같은 코스메오, 꾸미고 있는 그들의 거짓말, 이와 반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꾸미고 숨긴 것이 있다면 고백하고 용서함을 받고 참되고 의로운 삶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함께 깨닫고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다시 29절 말씀으로 가보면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그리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석을 세우면서 선지자들에 관한 내용이 아니라 자신들에 대한 자랑만 하고 그들은 백성들과 다르게 의인이며 선지자들의 피에 흘리는데 곧 선지자들을 괴롭히지 않았다라고 꾸며서 이상한 비석을 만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악함을 보고 조상들 속에서 선지자들을 박해하며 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핍박하고 있는 그들에 대하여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라고 33절에 말씀하시며 죄가 없다, 율법을 다 이루었다, 메시아가 필요 없다라는 거짓말을 하며 스스로를 꾸미고 있는 이들에게 지옥의 판결, 지옥의 심판이 그들에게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자랑했던 조상들, 그 조상들의 율법들, 그것들을 지키지 못하며 그들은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고 그들은 여전히 어리석은 자라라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가리고 화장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은 죄에 대하여 완벽하게 거룩하다고 생각했지만 죄의 문제 앞에서 우리는 자랑할 수 있는 사람, 또 없다고 꾸며 속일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 속에 사망의 냄새가 나는데, 우리 속에 죽음의 냄새가 계속 나는데 우리는 겉으로만 온전해 보이려고 하는, 속이 썩어가고 있는데 비석을 만들며 나를 위한 기념비를 세우며 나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은 로마서 5장 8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도와주지 아니하셨다면 그 어떤 사람도 온전히 나아갈 수 없습니다. 따라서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할 때 믿음이 시작되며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할 때 부활의 능력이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보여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라는 것은 살인, 도둑질, 거짓 증거 등 구체적인 행동 그 이후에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죄입니다. 불순종한 죄인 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인처럼 꾸밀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가 우리 자신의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고집하지 않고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영생이 필요한데 그 영생을 위해 내가 의인인 척 꾸미는 나의 비석, 나의 기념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라고 인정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삶이 필요합니다. 요한일서 1장 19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깨끗함을 받고 구원받아야만 되는 그런 죄인임을 우리는 인정합시다. 내 안에 죄악된 본성과 죄의 모든 것이 있음을 기억하고, 그러나 이 죄가 나를 더 이상 주관하고 넘어뜨리고 쓰러뜨릴 수 없게 하기 위하여 자백하며 회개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 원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일하셔서 나를 깨끗게 하시는 그 은혜를 누려봅시다. 의인인 척 꾸며봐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려야 되는 기도는 나의 죄를 자백하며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내게 은혜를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뿐입니다. 내가 한 일이 자랑도 능력도 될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모든 것들을 드리는 기도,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백하는 기도, 이 자백하는 기도는 슬픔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새로운 생명을 주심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죄인임을 입증하며 또 그들이 조상 때부터 우상 숭배를 하고 진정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으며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죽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5절에 보면요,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의 마지막 순교자로 나오는 남유다 왕 요아스 때 여호야다의 아들이었던 사가랴, 그는 성경에 나오는 사가랴 중에 저 지도에 이 그림에 나오는 한 사람인데요. 그는 선지자로서 왕인 요아스가 우상숭배, 곧 이방인의 신전에 절하는 것을 꾸짖다가 성전에서 돌을 맞아 죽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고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하셔서 그에게 담대함을 가지고 죄악을 꾸짖는 사람, 그리고 그 죄를 지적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바리새인들과 전통이 하나님의 자신을 대신하였고 그를 꾸짖는 수많은 선지자를 죽였던 그 피가 바리새인들이 심판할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며 스가랴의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혹시 우리 삶 속에 주인이 내 자아이지만 하나님처럼 꾸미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처럼 살아가지만 내 음란한 부정함과 사욕함과 악한 정욕과 탐심을 채우기 위한 하나님을 믿는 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 자신을 하나님의 위치에 두며 삶의 목적이 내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것, 이것이 우상숭배인데 우리는 우상숭배하지 않는다라고 신앙의 가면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면을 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기뻐하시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비록 잘못하고 실수하고 혹은 하나님 앞에 서기에 부끄럽지만 꾸미지 말고 진실함으로 주님 앞에 서십시오. 왜 주님은요, 우리가 죄인인지를 아셨어요. 그래서 그 앞에서 서서 자백하고 고백할 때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자아가 부끄러워할까 봐 우상숭배하듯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하지만 여전히 꾸미는 삶으로, 꾸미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를 드러나게 하기 위하여, 스스로가 자랑이 되게 하기 위하여 내 자신을 꾸미고 있는 모든 것들은 우상숭배. 그 우상숭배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 그 삶 속에 가장 귀중한 것은 하나님 내가 무엇을 했습니다라고 내 자신의 자랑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부끄럽지만 죄인이지만 죽어 마땅한 사람이지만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와 함께 하심을 인정하며 꾸미지 않고 진실함으로 나아가는 것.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에 대하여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착각의 교만을 버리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진실함이 여러분과 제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척하는 믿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봐주는 것에 내 신앙을 평가하지 말고요. 내 속에 있는 우상, 자아가 나를 잡아먹지 못하도록 주님, 내가 이렇게 불쌍한 존재입니다. 주님이 나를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오늘도 나는 우상숭배자가 되며 오늘 주님이 나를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나는 쓰러질 수밖에 없는 약한 존재입니다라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은 나를 새롭게 하시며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시는 지혜와 능력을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끊임없이 꾸미지 아니하고 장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의 죄를 지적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지적하시며 우리에게 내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해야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깨달을 수 있다고 말하고 죄인을 사랑하셔서 독생자까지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살아가는 오늘이 되라고 말씀하셨고요. 더불어 척하는 믿음이 아니라 진실한 믿음. 진실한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만 내 죄를 가지고 가서 자백하고 내가 하나님 자리에 서 있었음을 고백하며 주님께 내 인생을 맡겨드리는 진실한 삶, 내 자아가 우상이 되지 않도록 십자가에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보는 진실한 삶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함을 기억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일상이란 찬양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보내사 서게 하신 곳, 가장 귀한 곳이 바로 이곳이라. 내게 주신 곳 광야와 같아도 믿음과 소망 가지고 최선을 다하리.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내게 맡기신 가장 귀한 이곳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내게 맡기신 가장 귀한 이곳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어리석음이 아니라 주님 앞에 진실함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죄인을 사랑하사 독생자까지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의 찬송을 드리는 오늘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척하는 믿음은 쉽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부끄럽지만 모자라지만 주님 앞에 진실이 나가 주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신앙생활입니다. 내 자아가 우상이 되지 않도록 십자가에 내려놓고 주님 앞에 주님만 의지하는 삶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가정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허리가 불편하신 분 계시고, 몸속에 염증 때문에, 또 암덩어리들 때문에 무릎이 아파서, 또 감기 몸살로 아파하는 이들이 있는데요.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셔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주의 말씀 가운데 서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주신 은혜 가운데 아버지 일으키게 하시옵소서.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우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